우선 필요한 색을 알아볼게요. 갈색, 흰색, 주황색, 노란색, 분홍색, 검정색 클레이를 준비해주세요. 우선 리락쿠마부터 만들어 볼게요. 갈색과 노란색을 화면에 보이는 비율로 섞어주세요. 귀와 머리와 몸통으로 될 부분을 세 부분으로 나눴어요. 우선 머리를 동그랗게 굴려주세요. 옆으로 넓적한 모양으로 다듬어주세요. 귀를 만들려고 떼어냈던 부분을 이 등분해서 동그랗게 굴려주세요. 노란색 클레이를 작게 떼서 동그랗게 만들어준 뒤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각각 양쪽 귀에 붙여주세요. 노란색 클레이까지 붙여 귀가 완성됐다면 이제 얼굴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제 코와 입을 만들어 볼게요. 흰색 클레이를 납작하게 눌러 얼굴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검정색 클레이를 길게 늘린 다음 칼로 잘라주세요. 손으로 찍어서 붙이는 것보다는 도구를 이용하시는 게 더 수월하실 거예요. 도구를 이용해서 잘라놓은 검정색 클레이를 얼굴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검정색 클레이를 작게 굴려 코를 만들어주세요. 도구를 이용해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눈을 만들어 붙여줄 거예요. 도구를 이용해서 검정색 클레이를 양쪽에 붙여주세요. 손이나 도구를 이용해서 붙여놓은 눈을 살짝 눌러주세요. 이제 몸을 만들어 볼게요. 가위를 이용해서 다리가 될 부분을 살짝 찝듯이 잘라주세요. 손으로 클레이를 늘려가며 다리를 만들어주세요. 이때 양쪽 다리의 길이나 굵기가 같도록 잘 다듬어 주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팔이 될 부분도 손으로 클레이를 늘려가며 만들어주세요.
rilakkuma 포즈 기억나시죠? rilakkuma 옆으로 누워있는 자세에서 한쪽 팔은 얼굴 밑에 있었고 한쪽 팔은 배 위에 올려져 있었어요. 배 위로 접혀질 팔은 다른 팔보다 조금만 얇게 만들어주세요. 접으면서 팔이 두꺼워질 수 있어요. 그리고 흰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굴린 다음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rilakkuma 몸 위에 붙여주세요. 배 위에 흰색 클레이를 붙인 후 몸을 전체적으로 다듬어주세요. 얼굴을 붙일 공간이 충분한지도 확인해주세요. 그런 다음 배 위에 올라갈 팔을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양쪽 다리도 서로 붙여주세요. 다리를 붙이는 것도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rilakkuma 얼굴도 붙여줬어요. 이제 코리락쿠마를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과 흰색 클레이를 화면에 보이는 비율대로 섞어줄 거예요. 색이 완성됐으면 귀와 머리와 몸통이 될 부분으로 나누어 줄게요. 나중에 꼬리가 될 부분은 몸통에서 약간 떼어주세요. 귀도 똑같이 이 등분해서 동그랗게 굴려서 준비해주세요. 분홍색 클레이예요. 분홍색이 없다면 빨간색과 흰색을 섞어서 만들어주세요. 동그랗게 굴린 후 납작하게 하고 양쪽 귀에 붙여줄 거예요. 귀를 붙였다면 이제 코와 입을 만들어줄게요. 흰색 클레이를 납작하게 해서 얼굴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검정색 클레이를 길게 늘려 자른 다음 붙여줄 거예요. 검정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굴려 코를 붙여주시고 양쪽 눈도 만들어줄 거예요. 코리락쿠마 씨의 몸을 만들게요. 가위로 찝어내듯이 잘라주세요. 너무 깊게 자르시면 오히려 다리가 더 안 예쁘게 나와요. 손으로 늘려가면서 다리를 만들어주세요. 양쪽 팔이 될 부분도 손으로 클레이를 늘려가며 만들어주세요. 코리락쿠마의 팔다리는 아래를 향하고 얼굴은 앞을 보도록 붙여주세요. 그리고 rilakkuma 몸에 코리락쿠마를 붙여줄 거예요.
앞에서 깜빡했던 리락쿠마 씨 꼬리도 붙여줬어요. 이제 키이로이토리를 만들게요. 노란색 클레이를 작게 떼서 손으로 살짝 눌러가며 굴려주세요. 주황색 클레이로 입을 만들어줄 거예요. 하나는 작고 하나는 좀 더 크게 만들어준 뒤에 두 개를 붙여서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작은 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할 거예요. 얼굴에 붙여주세요. 검정색 클레이로 눈을 만들어주세요. 검정색 클레이를 가늘게 늘린 후 같은 길이로 잘라줄 거예요. 그리고 도구를 이용해서 두 개의 끝을 만나도록 붙여주시고 새 머리 위에 누르듯이 붙여주세요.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 부리에 콧구멍도 만들어줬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